오, 씨알 좋다. 씨알 좋습니다.
날라다 힘이 많잖아, 잘.
왔어, 왔어. 그렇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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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히, 우와, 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잡았나낚시TV의 잡았나입니다. 오늘 7월 12일이고요. 여기는 경남 고성의 작은 방파제에 왔습니다. 퇴근 후에 바로 여기 방파제로 왜 왔느냐, 고등어, 생활낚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고등어를 잡으러 탐사차 나와봤습니다. 과연 여기서 고등어의 손맛을 생존을 확인할 수 있을지 약 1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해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채비 설명하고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는 1호대입니다. 1호대 530 그리고 2500번 릴에 저는 항상 고추찌를 사용하죠. 고추찌에다가 수중 야간 캐미 달고, 그리고 2호 수중찌, 그리고 목줄 약 1m 정도 주고, 자, 2단 채비로 바늘을 2개 달아 가지고 자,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유물이 아직 좀 많네.
아싸.
왔어.
오, 고등어다, 고등어다. 에이.
파이브나
아니다, 아니다. 점프했네.
점프했어.
오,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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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자, 고등어가 왔습니다. 고등어. <laughs> 캐스팅 초보 캐스팅하고. 자, 한 마리 잡아봅시다. 우와, 또. 야, 왔어, 왔어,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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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가 날아다니는데, 와. 우와. 야, 오늘 초보가 완전 땡쭈를 하는데. 오, 고등어, 와, 힘 좋네요. 와, 씨알 엄청 좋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와, 시즌 때만한 고등어 제 한 뼘이 넘습니다. 이야, 이런 고등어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야, 대단하네. 야, 놀랐습니다. 낚싯대로 확 가져가길래 정말 놀랐습니다. 또 입질옵니다. 가와라. 쭉, 쭉 당기라.
조금 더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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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이건 조금 잔데. 우와, 그래도 크다. 그래도 크다. 아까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큽니다. 아, 고등어가 들어왔습니다. 우와, 진동.
알아서 살려.
이거는 작아서 살려줄게요.
아, 앞으로 던지면 잖아. 뒤로 던져야 되지. 아, 소문, 동네방 소문나면 잖아.
아까 조금 전에 그거는 시즌 때만 하는데 한 25 나오겠던데, 내 한 번 23이거든.
그래.
내 한 번 넘었으니까. 아하. 오, 고등어 물었다.
물고. 와, 대박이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땡겨봐라.
야.
오, 고등어 완전 떼가 있는 것 같네.
아, 고기가 터졌다, 터졌어.
크다, 그거는.
에이씨. 이 물고 있는 건가?
어.
아.
물고 신경 가라앉아 있지.
<laughs>
요리로 해라, 요리로. 요리로 가봐라. 누가 있는 것 같네. 엄청 떼가 있는 것 같은데.
아이.
아, 땡겨봐라.
빠져라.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우와.
빠졌다, 빠졌다. 우와, 고기가 달려있습니다, 지금.
크다.
우. <laughs> 야, 뭐 이래.
위에 물었지?
위에 물었네.
그래, 떼가 있네.
아, 부표에 걸려가지고 확 째고 가네요.
앞에 여기 있네.
확 째고 가. 이야, 이 보십시오. 씨알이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옵니다. 이리 와요. 쭉 가져가라.
잘 나가.
물고 있는데. 오. <laughs> 이야, 빨리네.
야, 물고. 저래 끌고 가야 돼, 그래.
그래. 가루로 완전히 막 총알같이 째가 되네. 와. 자, 이쪽으로 왔어요. 여기 옆으로 확 깎아보여야 돼. 이리 깎아보여야지. 그렇지. 왔어요, 왔어요. 오, 다 몰라. 빨리, 빨리 다시. 아, 바늘 처리가 빨리.
우와. 그렇다, 그렇다.
그랬어.
크다.
자, 또 큰 놈 한 마리 왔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야, 요놈도 힘 좀 씁니다. 어이구, 어이구. 야, 날라대, 날라대. <laughs> 야. 예. 고등어 날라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야. 고기 많이 들어와 있네. 자, 입질 왔어요. 가져가나요? 가져가나요? 이 정도는 아이가. 맞지? 그렇지, 그렇지. 왔어요, 왔어요. 이 정도는 기지. 우와. 이야.
진짜. 지금도 크다.
이야. 우와. 오, 큽니다, 큽니다. 야, 씨알 좋습니다. 이야.
그래도 뭐고?
야, 이 씨알 좋습니다. 자, 고등어. 야, 내 만큼의 고등어가 들어왔습니다.
비싸.
자, 입질이 옵니다. 입질이 와요. 과연 짤 것이냐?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못 산다.
가져가나요? 가져가나요? 왔어요. 왔어요.
그치?
우, <laughs> 우와, 날라대, 날라대. 요번에는 윗반을.
나 궁금하네.
야, 딱 씨알이 금지 체장 이상 정도 딱 됩니다. 못 쓰는 건 없지. 자, 요거는 딱 한 범이네요. 가져가나요?
왔다.
가져가나요? 가져가나요?
날라다닌다, 나도.
날라대, 그래, 날라대.
우와.
우와, 나도 왔다.
나도.
잠깐만, 나도 왔다. 오, 씨알 좋다. 씨알 좋습니다.
날라다니. 힘이 많잖아, 장사.
왔어, 왔어. 그렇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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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히, 우와, 오. <laughs> 이야, 이거 뭐 있어. 놀이기구 타는 것도 아니고. 야, 이건 더 큰데? 씨알이 더 좋은데? 자, 이건 씨알이 더 좋습니다.
나는 동생.
씨알 좋습니다.
나는 동생.
오, 바로 가봤어. 와.
준비됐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렇게, 내도, 우와.
말아, 말아.
이야, 이거 뭐야? 야, 감으면 안 돼. 오, 감으면 안 돼. 오, 오, 오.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야, 통제가 안 됩니다. 고등어 통제가 안 돼요, 통제가. 금방처럼 사다닥 하다 빠지는 건 징경이고.
야야야야, 밀고, 밀고.
<laughs> 앞에 있는데. 빠졌나?
아니다, 이거 있어, 있어, 있어.
자, 이거는 제법 큽니다. 오, 씨알 좋고. 네, 잡았나 낚시TV에 잡았나 오늘. 야, 고성권에 와가지고 고등어 손맛 야무지게 보고 갑니다. 진짜 하늘을 나르는 고등어. 야, 정말 오늘 고성권에 와가지고 고등어 탐사하러 왔는데 멋진 손맛 보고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고등어 잡은 거 기준치 이하 21cm 이하는 모두 방생을 했고요. 21cm 넘는 것만 10마리 정도 살림망에 살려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 시청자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잡았나 낚시TV의 잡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1cm 기준치 이상 되는 고등어들만 지금 한 10마리 정도. 자, 방파제 마무리 청소까지. 자, 이렇게 좋은 재미 보고 갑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